안녕하세요. 야리쭈 교수의 담장 밖 인문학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좋아하는 책이 하나 있어요. 50에 읽는 논어라는 작가 최동엽 선생님의 책인데요. 50이 넘어서 읽어보니까 인생의 지혜가 정말 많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공자의 인생에 대해서 책을 읽으면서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공자는 본인의 생각과 사상을 실제적으로 책으로 잘 정리하고 제자들을 가르쳤던 사람이었죠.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은 나는 15에 학문의 뜻을 두었고 30살에 뜻을 세웠으며 40살에 미혹되지 않았고 50살에 천명을 알았으며 60살에 귀가 순했고 70살에 마음이 하고자 하는 바를 따랐지만 법도에 넘지 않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순이나 지천명이나 불혹 이런 내용들이 그 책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한편 공자의 삶을 돌아보면서 공자의 천재성은 어디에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공자가 모든 것을 잘했던 것은 아니었잖아요. 공자의 천재성은 현실 정치에 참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공자는 현실 정치에 참여하고 싶었지만 실제로 50대 초반에 왕의 부름으로 정치에 나서게 됐지만 50대 하늘의 뜻을 안다는 지천명은 노나라에서 실현되지 못하게 돼요. 50대 중반에서 60대 후반까지 무려 14년 동안 7개 나라를 떠돌아다녔지만 공자는 현실 정치에서 꿈을 이루지 못하게 된 거죠. 다시 말하면 글을 쓰고 자기의 생각을 잘 정리해서 전달은 하긴 했지만 본인이 직접 실행을 통해서 거기에서 성과를 거두기에는 조금 부족했던 것 같다 생각이 들어져요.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공자를 보면서 아, 세상은 공평하구나 생각도 들어요. 공자의 천재성은 천명을 이룰 수 있는 방법, 전략을 바꾸면서부터 드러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나이 60대의 표현을 우리가 이순이라고 공자 선생이 얘기했는데요. 풍찬노숙 타국 땅에서 60대를 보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비웃음과 무시 속에서 60대를 보낸 것이죠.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대접을 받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 귀가 순해진다는 말은 결국 타인이 알아주지 않아도 노여워하지 않고 열정과 천명을 다해 묵묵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갔다는 의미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집니다. 때로는 여러분이 가는 그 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학교를 운영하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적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았을 거라 생각도 들어요. 어느 누구도 여러분들을 생각해주고 케어해주고 바라보고 그렇게 격려하고 응원해주지 않았을 거라 생각도 들어요. 근데 괜찮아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년들한테 제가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나시나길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물어봤어요. 나시나길이 뭐야? 그랬더니 청년들이 교수님, 나는 시발 나의 길을 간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그 길 가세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나신나기를 그런 뜻이구나. 때로는 여러분 나신나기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천하주유에서 돌아온 68세의 공자는 천명을 이룰 방법, 전략을 바꾸게 됩니다. 현실 정치에 뛰어들어서 나라를 바꾸고 싶었지만 그게 더 이상 불가능해 보였거든요. 그리고 춘추와 시경을 편찬하는 데 집중을 하게 됩니다. 사상가의 무서움은 여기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 한 사람의 그 사상이, 그 한 사람의 철학이 나라와 민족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단초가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사상을 받아들이고 이 철학을 받아들이는, 그리고 그것들을 흡수했던 제자들, 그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자의 천재성은 현실 정치를 참여는 아니었어요. 근데 부딪혀봐야 아는 거거든요. 부딪히지 않으면 나의 천재성이, 우리 아이의 천재성이 어디서 드러나는지 잘 모르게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 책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공자의 천재성은 글을 쓰고 가르치는 것, 제자 육성이 아니었을까. 이건 제 생각인 거고요. 그 책에는 제 공자의 그 인생을 오도일이 관지 딱 요 여섯 단어로, 여섯 글자로 요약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 공자가 스스로의 삶에 대해서 나의 길은 하나로 깨어있다. 나는 일관된 길을 걸어왔다. 세상의 흐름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가야 할 길을 지금까지 일관되게 걸어왔다. 여러분, 제가 50 넘어보니까 50 넘어서도 하늘의 뜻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고요. 저도 이게 하늘의 뜻인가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일관되게 하나의 길을 계속 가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전히 삶에 흔들리고 세상의 돈에 흔들리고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흔들리고 있어요. 그러나 내가 반드시 해야 될 것, 이것만큼은 내가 하고 싶다라고 생각되는 그것이 있다면 뜻을 정하고 그 하늘의 뜻을 걸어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져요. 이 가리워진 길, 유재하가 썼던 가리워진 길을 유재하는 20대 깨닫고 그 길을 걸어간 게 아닌가 생각도 들어지는데요. 여러분도 오도 일이 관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73세의 나이에 노나라 곡부에서 생을 마감했지만 자기의 길을 꾸준하게 걸어갔던 그 공자처럼, 그리고 공자의 천재성은 부딪혀봤지만 현실 정치는 아니었고 글을 쓰고 사람을 가르치는 것에 있었다. 여러분도 부딪혀보시고 여러분의 천재성이 어느 영역에서 드러날지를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